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요, 무게를 할 건데요. 무한에개단 줄임말이고요. 이건 참고로 소리가 노래가 없어요, 여러분.
아, 나 이거 보냈어.
묘한? <laughs> 일단 제가 진짜 완전 초보여가지고.
미라지. 오! 아,
<laughs> 캐릭터가 하나, 둘, 셋, 넷,
영상 어떻게 찍어?
다섯, 여섯, 모비즌.
나 모비즌 깔아줘.
너 못 깔아?
할 수 있어. 나 데이터만 키면 깔 수 있는 거 해.
우리 여러분, 잠시 핸드폰을 껐었어요. 그리고 오늘 영상은 무게하는 거라 소리도 있고 그래서 없습니다. <laughs> 노래가. <laughs> 제가 무게를 줄임말로 해가지고 무한의 계단이라고 아시죠? 여러분들도 다 아실 것 같아요. 캐릭터는 5개밖에 없다고 했죠, 아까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개네요.
유튜브. 응, 응,
네, 여러분. 잠시 멈추는 거 정말 죄송하고 노래를 하느라 멈춥니다. <laughs> 제가 빵을 먹으면서 하고 있어가지고 캐릭터는 얘로 할 거고
아빠 괜찮아.
얘로 할 거고
나 전화를 해.
얘는 강아지? 네. 할게요. 진짜 초보예요. 진짜 여러분 진짜 진짜 못해요. 진짜 못하죠. 최고 기록이 82밖에 안 돼요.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.
아빠, 나 데이터 키면은 유튜브로, 아니, 나 영상 찍어서 유튜브로 올리면 안 돼?
아이고.
나 겨울이지.
와우.
아니, 내가
말없는 점 죄송.
8시에 삼촌이 오라 그랬어.
네, 여러분. 조금 울리죠?
더 놀다 간다고 말했는데 삼촌이 8시까지 놀더래.
아이고. 빨리 하라 그러면 이렇게 죽어요.
아, 나 영상 찍어서 올려도 된다고.
아이고.
알았어. 정은아, 근데.
뭐라고요? 제 이름이 뭐예요?
아, 정은이가 아니군요.
정은이는 사촌동생이고요.
아, 아롱이에요.
뭔 소리 하는 거예요? 저 이름 원래 바꿨어요.
얼른 하시죠.
제 이름은요, 유리소녀예요.
이거 돌려서.
유리소녀. 지금 얼굴 공개해도 된대요, 님은? 잠깐만요.
알겠소이다.
네. 오늘은 제가 에이스를 꼭 눌러서 이렇게 한 다음에 에이스를 꼭 눌러주세요. 에이스를 아래로 끌어당기면 처리됩니다. 이렇게 해가지고요. 이거를 누르면 녹화가 시작됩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청남TV의 청입니다. 제가 오늘은 뭘 할 거냐면은 무한의 계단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아, 진짜 여러분 저 죽을 뻔했어요. 오늘은 저희 친구 때문에
무한의 계단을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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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보겠습니다.
엄청나게 시끄러운데 저희끼리 아이고 네, 여기서 해보도록 할게요.
네, 일단 저도
제가 너무 한 캐릭터만 한다고 그러시는 거 아니죠? 그냥 무한의 계단을 아이고 아이고 엄청 못해가지고. 아니, 제가 잘한단 말 들으려고 아이고 이게 아니고요, 여러분. 지금 옆에 한 명도 지금 모비즌으로 같이 영상 <laughs> 찍고 있어가지고 소리가 좀 많이 들릴 수도 있고요. 전 이런 아저씨 나올 때 좋은데 이런 거 해야 돼요. 어쨌든 여러분 저 얼공은 나중에 할 거예요. 인사 나누겠고요. 아이고, 앞으로. 아잉. 아, 빵 먹으면 다.
네,
왜? 돌아서. 돌아서. 아니!
근데
하늘까지 올라가고 싶었는데 이거 안 되네요.
이게 하게 되면은 400이 엘리베이터를 탈 수 있다고 해요.
네, 저도 이거 400이 되면 탈 수 있는데 전 아직 100도 못 올라가가지고요.
그래가지고 네, 이 목소리는 누구야? 아롱입니다.
네?
아롱님이고요. 제가 제일 좋아하는 분입니다.
네, 옆에 있는 분은요, 초롱이님이고요. 제가 제일 좋아하는 분입니다.
네, 계세요. 제가 두 번 실수를 하는 이유가 많은데요. 그래도 많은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
아이고. 아, 제가 고체감절인형 판매가 조회수가 높아졌고 망고님이 가져가셨긴 했는데 원래 제가 관절인형이 3명인데 벌써 한 아이가 팔려갔네요. 나중에 아이고, 소리가 너무 크죠, 여러분. 죄송해요.
잠시만요. 이거 주세요.
아이고, 제가요 이거 무게를 말인데 원래 무게였던 거 아이고 같아요.
오,
제가 진짜 너무 잘 주는 점.
이거 완전 잘 되는 것 같죠? <laughs> 네, 제가 그렇게 잘하지는 못해가지고.
아우, 진짜. 펫을 우리 고양이 바꾸시고,
네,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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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아, 네.
사람을 여자로 바꿀게요.
얘
사람을 얘로 바꿀까요? 네. 예, 아시죠?
그래가지고 여러분들 이거
저는 잠깐만요. 여러분, 제가 만약에 이렇게 고양이하고 할 거예요.
아, 이건 뭐야?
아이고,
이거 해야 되나봐.
잠깐만요. 제가 자꾸
이건 뭐지?
아이고,
대박.
뭐가, 아, 잠깐만. 아이고, 아이고. 제가 이거 꺾이는 부분을 천천히 해야지 잘 되거든요. 아이고, 이런 부분은 쉽지는 않아요. 이런 부분도 뭐 쉽지는 않은데, 아이고,
이거라는 건가? 이거라고?
네, 아주, 아이고, 좀 제가 제일 어려운 캐릭터를 저한테 지금 없지만 별로 어려운 건
성?
이거나 이 농부나 아니면
집. 성.
이거.
없잖아.
응?
이메일 써주시고.
이메일이 뭐야?
이메일 몰라?
응.
해볼게요. 이거 처음이에요. 아, 처음 하진 않는데 아까 했던 것 같은데 저한테 이게 이거 꺾는 구간이 많거든요. 이건. 아이고, 이렇게 해가지고 어렵고. 다른 애는 그나마 피자 배달원? 이나 배랑공이나 이리 와.
내 메일? 내 메일이 뭐지?
이거? 아니, 이거? 이거. 이거가 이것도 있고 그런데 피자 배달원은 나중에 이렇게 될 거고.
잠시만, 아빠한테 내 메일 카톡으로 보내달라고.
이건가? 이거는 이렇게 변하고, 이거 시리얼은 안 변할걸요? 아이고. 아이고. 아마 제가 쉽게 하는 거는, 뭐냐면, 그나마 제가 쉽게 하는 건?
아빠,
이거,
나 메일, 내 메일
피자 배달원은 그나마 조금 어려운 것 같고요.
어?
제가 생각하기로는 얘도 괜찮은 것 같아요.
나 유튜브 올렸는데 내 이름하고 김 썼거든? 근데 메일도 적어야 된대.
이렇게 해서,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. 그래서 이렇게 해서 돌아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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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따따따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, 따따따따따따, 아이고.
아, 나 오늘 올려주는데 어떡해.
그나마 했네요. 아이고, 이렇게 가까운 데다가
알았죠? 삼촌한테 메일 줘, 메일.
아이고, 95에서 죽었어요, 여러분. 이거 어떤 분이 제가 댓글이 많이 안 달려가지고 제가 여러분들한테 댓글이래. <laughs> 댓글을 많이 해주시라고 제가 말을 해놨거든요. 그래서, 아이고, 많이 오진 않았고요. 좀 제한적 인원 판매에만 이메일하고 그런 거 적어주셨어요. 제 이메일은 말해드리면 안 되죠. 네. 0942개만? 아, 이미 말해버렸네. 아이고, 이거 쓸까요, 여러분? 쓸게요. 잠깐만요. 갑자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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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갑자기.